자, 공원에 있는 이 나무는 칠엽수라고 합니다. 잎이 7개로 갈라져서 칠엽수고, 외국에서 부르는 이름은 마로니에입니다. 노래도 있죠. 지금도 마로니에는 피고 있겠지. 그 마로니에입니다. 이 껍질을 보면 또 호두 껍질처럼 매끄럼하게 생겼어요. 이 껍질 보면 가시도 없고 그냥 호두 껍질처럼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생겼는데, 이거 밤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좀 새카맣고 이 밑에 붙었던 부분을 보면은 좀 더 넓고 큽니다. 자, 나무 밑에 개미가 왔다 갔다 해서 보니까 이거 말벌이 하나 죽었네요. 얘들이 지금 집에 가져가려고 그러는지 뭐 새카맣게 들어붙어 가지고 <laughs> 저거보다 더 크니까 어찌 할 수가 없겠는데 뜯어가든지 저든지 하겠지. 도와줄 수는 없고 그냥 보고만 지나갑니다. 1년 내내 잘 먹어라. <laughs>